오늘 남해 아웃사이드 하프코스 지족항 창선대교 출발해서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지족항으로 오는 팔십이 킬로미터 코스.
남해 하프 아웃사이드 하프 돌려고 합니다. 키로수는 팔십일 킬로미터 정도. 창선대교 오랜만에 남해 쪽에 왔습니다. 여기는 이십일 년도에 한번 팔월 달에 한번 탔는데, 이야, 바람개비
빨!
요런 느낌.
빨!
바다 위에 햇빛을 뭐라 해야 되지? 어?
윤설!
윤슬!
윤설!
윤슬! 이제 없어져 버렸다. 저쪽 가면 또 보이겠지? 오늘 하루 종일 볼 건데 이거. <laughs>
바람이 장난 아니에요.
바다 물이 많고요. 파도가 심한데요. 이만큼 있는 걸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 어이구 추워라. 네. 와, 왼쪽에 봐. 리조트, 글램핑 리조트 블루모아.
오랜만에 찾아온 남해.
오랜만에 찾아온 남해.
너무 예쁘다.
바다가 반짝반짝 반짝반짝한다. 자, 이 녀석들 잘 있네.
안녕.
남해 바다 정원.
아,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가 일로 간다, 그죠?
깔딱 하나 넘어야 돼요.
어.
대이편 교차로 좌회전해서 깔딱 하나 넘으면서 내륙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십이 킬로미터 지점 대이편 교차로에서. 와우, 이게 보입니까? 와우. 기어, 기어, 미리 틀어야 된다. 앞차. 이게 보입니까? 말거리 해도 돼요? 뒤에 차, 뒤에 차. 어. 와, 저 사료차도 힘들어해요. 낙가사. 자, 정상 올라와서 좌회전해서 마을로 들어갑니다. 내금마을. 쫙 다운힐 안전하게 갑시다. 역시 가을은 황금 들녘이죠. 두 번째 uphill 올라갑니다.
서면 면소세지. 네. 남해 서면 면소세지. 지난번에 저 농협에서 사이다 사 먹었잖아.
남해 서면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 스포츠파크. 스포츠파크. 옛날에는 여기 와서 야구 동계훈련을 했는데 요즘은 뭐 다 외국 나가고 하니까 오지 않고요. 재개발하고 있네요. 일부는 파크 골프, 일부는 공사하고 있습니다. 와, 저쪽에 봐야 큰 군함 보이나? 큰 배. 와, 멋지다, 연정아. 우회전. 요거 찍자고. 돌아와. 어. 아난핀 남해. 한국의 아름다운 길. 자, 유산 풀고.
네 번째 어필.
네 번째 어필. 자, 전체 보고 이렇습니다. 평산 일 위.
내가 이쁘다는 마을. 세 번째 어필. 네 번째가 아니었어요.
마을에 올라와서 정자 바다 보면서 쉬어요. 위에 보급 약밥
꿀맛.
꿀맛. 바다를 보면서 먹으면 더 꿀맛.
유구마을
사천 해수욕장 출발. 손
사촌 해수욕장.
어, 올라가라.
어.
아, 역시 남해야. 남해 짱!
하면 땅이라고?
남해 짱! 다랭이 마을 들어가요. 오, 좋다. 와우. 오.
천천히 천천히.
십팔 번.
오늘이 제일 힘든 것 같아. 저부터 갑자기 갑자기 딱 다리가 잠겼어. <laughs> 억지로.
가천 다랭이 마을. 아, 다랭이 논이 황금빛이에요. 이 길 내먹고 올라왔어요. 아,
남해군 다랭이 마을에서
짜이.
요새 털고 싶지. 다랭이 마을 구경하고요.
나는 삼십팔 킬로미터인데.
사십팔 킬로미터
좋아, 좋아.
가도 돼요. 아? 당연히 생기면 안 되겠나? <laughs> 최고의 집이지 뭐. 자, 아메리칸 빌리지 통과.
아, 맛있겠다. 네, 잘, 잘 먹겠습니다. 네. 아, 맛있겠다.
곡포 식당에서 정식으로 밥 먹고, 어, 상주 은모래, 은모래로 갑니다. 우회전.
아, 감사합니다.
두 명이 타고 있다. 두 명이. 자랑 카라반 복합. 상주 은모래비치 지나갑니다.
상주 은모래비치.
어, 오늘은 통과, 그지? 오늘은 상주 은모래비치를 통과했어요. 저 밑에 보이나요?
아, 예쁘다. 반짝반짝.
아하,
상주 은모래비치. 아, 예쁘다.
몇 번째 어필이야?
일곱 번째.
아직까지 일곱 번째. 오, 열두 개 중에 일곱 번째. 아직 일곱 번째. 일곱 번째 낙타. 완료. 완료. 다섯 개 남았습니다. 이십일 킬로미터 남았고요. 자, 저 멀리 보고 슉 슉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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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네. 초선 삼거리 좌회전. 육십 아니야. 육십오 킬로미터 지점. 초선 삼거리 좌회전합니다. 회전교차로 또 삼 호선 신정비.
처음에 왔을 땐 신기해서 막 찍고 그랬지.
<laughs> 절벽입니다요. <laughs> 열두 개 중에 아홉 번째. 아니, 멀었나? 막 다 왔지? 아, 세 개 남았습니다. 아, 지친다. 네 시 사십일 분인데 다섯 시에 끝낼라 했더니만은. 자, 쭉 천천히 저 멀리 보.
이제 열 번째 uphill. 아우, 진짜 지겹다. 열 번째 uphill. 아우. 왜 마지막에 다 몰려 있는 거야. 아우, 힘들어. 열 번째 uphill. 어, 좀 수월한 것 같기도. 아, 힘들어.
네 시 오십일 분 미조면에서 삼동면으로 들어갑니다. 십일 킬로미터 남았어요. 십일 킬로미터. 마지막에 uphill이 다 모여 있어서 상당히 힘이 듭니다. 십일 킬로미터 남았고요. 미조면을 떠납니다. 열한 번째입니다. 탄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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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력. 그 <laughs> 왼쪽 기어 털었나요? 네, 어, 네, 잘 보겠습니다. 시원시원 갑시다. 자, uphill 한 개 놔두고 있는데 소감이 어떻습니까?
힘들어요.
힘들어요. 어, 오늘
한 개도 뿅 사라졌어.
어, 막바지에 몰려가, 그지?
너무 힘들어요.
막바지 다섯 개가 달아있어가지고 너무 힘듭니다. 하지만 마지막이니까 파이팅 해봅시다.
구 킬로미터 남았어요.
구 킬로미터 아직까지. 와우, 다 왔네 뭐.
자,
가자. 오케이, 파이팅.
화이팅!
왼쪽에 독일 마을이지 싶습니다. 맞지요? 왼쪽에 독일 마을 맞지요? 독일 마을 지나갈랍니다. 전방에 전망이 좋습니다. 독일 마을 진입 금지 오늘 통과하겠습니다.
어, 어, 잠깐
돌아다닙니다. 자전거 타도
삼천포대교 건너와도 됩니다.
아, 들어가대요?
예.
이제 그걸로 넘어가려고.
예, 예.
사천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예, 예.
경기도에서 오셨.
후.
<laughs> 아니, 터미널.
경기도부터 계속 타고 오셨어요? 아니고, 예. 터미널에서 남, 남해.
예, 남해 터미널에서 산수에서 이거 지금 한 바퀴 도는 거예요.
아, 그러시구나.
하시고 올 밑에
마지막 어필. 아유, <laughs> 마지막 어필이에요. 근데 노란 거라 가지고 뭐 그래도 힘들지. 안전하게 끝까지 집중하면 돼. 열두 개 어필 중에 마지막 열두 개, 열두 개째. 와, 마지막 어필은 대체적으로 쉬웠는데 그래도 힘은 듭니다. 오케이, 통과. 열두 개 마스터 클리어. 자, 집중하시면 됩니다. 한 오 킬로미터 이내 남았지? 아? 이 점 팔? 어, 다 왔네. 저 바, 바, 바다 보이네. 저 다리 밑에 아이가 저 다리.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우.
전 노래가 아니고 행패인데 행패. 죽방염. 죽방염. 다섯 시 삼십 분 팔십이 점 팔십삼 킬로미터 넘어가고 있네. 낭만정류장. <laughs> 하이킹.
수고했습니다.
아, 수고했어요.
아, 힘들어. 팔십삼 점 사오 킬로미터.
팔십삼 점 사 킬로미터.
예. 와, 천이백팔십이.
끝.
태고 천이백팔십이. 음, 지족항 안녕. 지족항 안녕. 야, 그새 물 다 빠졌다. 아침에 물 가득 있었는데.